네, 오후 다섯 시가 넘은 지금 수능 시험장은 사 교시 탐구 영역 시험이 끝나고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시험장 밖으로 나섰는데요. 서울 여의도고 시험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를 연결하겠습니다. 송성환 기자.
네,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여의도고 시험장은 수험생 모두가 사 교시 탐구 영역까지만 응시하는 학생들만 시험을 치렀습니다. 오 교시 제이 외국어 한문 영역까지 보는 수험생들이 있는 시험장은 여전히 수능 시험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시험을 마친 학생들은 이십 분 전쯤부터 시험실 밖을 나오기 시작해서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본격적으로 학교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예년 같으면 시험을 마친 수험생들의 후련한 표정이나 친구들과 웃고 떠드는 모습도 볼 수 있었지만 이번 수능은 모두 마스크를 쓴 탓에 세세하게 표정을 볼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고생했단 말을 전하기 위해 시험이 끝나기 삼십 분 전부터 학교 밖에서 기다리던 학부모들의 모습은 예년과 같았는데요. 사상 초유의 코로나 수능, 그리고 십이월 수능을 치르고 나온 수험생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원격 수업 그리고 이제 수능까지 연기되면서 굉장히 다사다난했는데 수능을 치른 소감이 남다를 것 같습니다.
하, 되게 고생이 많았던 것 같네요. 되게 그 멀리 놀러 가고 싶지만 놀지 않고 집에서 되게 재밌게 놀러 다니겠습니다. <laughs>
예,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예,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이번 수능은 감염 우려로 특히 학생들이 시험을 치르지 않은 결시율이 높았는데요. 전국적인 결시율은 십삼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늘었습니다. 잠시 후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이 되면 오 교시 제이 외국어 한문 영역까지 끝나고 대부분의 학생이 귀가를 하는데요. 이후 경증 시각장애인 수험생의 시험이 끝나는 오후 여덟 시 이십 분 수능이 최종적으로 마무리됩니다. 지금까지 서울 여의도고등학교에서 전해드렸습니다.